현수야, 나 정우랑
나도 팀들도 수련원에서 둘이 입 맞춘 거 싹 다 봤어요. 그거 설명하는 것만 안 하셔도 돼요.
미안하게 됐다.
미안할 거 없어요. 하지만 잘 되란 소리도 못 하겠네요. 그래도 정우가 불편해할 수 있으니까 우리 둘 다 서로 어색해도 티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어떻게 되더라도. 예? 최명호 경장님.
난 네가 명호 경장님, 명호 선배라고 하는 게 좋던데.
전 이제 안 그러고 싶은데.
어? 오늘 이쁘다.
포르투 상명동 14-5번지 인근 주택 옥상에서 드론을 띄워 몰카를 찍고 있다는 신고. 신고자는 14-5번지에 사는 여성 이명희 씨. 지구대 내 인원 지원바람 지원바람.
박남일 접수. 한정호 지구대 앞 순찰차로 와라.
어, 조심해.
고성방가 신고. 연서동 191-7번지 양인 하이츠빌라 101호.